넣어버렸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팬사인회가 됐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 가는 게 이틀이 남았고 오늘은 수요일 밤이에요. 밤 열한 시 넘었고 그래서 이제 편지를 슬슬 써야 될 것 같아서 쓰기 위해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열심히 사왔습니다. 강아지 스티커 귀엽죠? 아니 다이소가 되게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이걸로 붙여줄 거고 여기는 강아지도 있고 쿼카도 있고 고양이도 있어요. 얘는 고양이 편지지 세트입니다. 왕귀엽죠? 주연이한테 쓸 거고 이건 영훈이 빵 이라서 이렇게 샀고 포잇을 뭘 써야 될지 모르겠고 지금 멤버들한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많이 많이 망설여지네요. 아무튼 힘내서 준비를 해보고 아 어떡해 당일에 다시 카메라를 켜볼게요. 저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샴푸를 그러면은 처음에 그냥 두피만 이렇게 하고 오 분 정도 방치한 다음에 헹구고 이 차로 하라는 얘기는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일단 샴푸를 하는 것도 이제 전체적으로 중요하지만 부분적으로 샴푸를 짜서 여기서 거품을 내주고 또 뒷부분에도 또 양이 부족하면 짜서 뒷부분에 거품을 내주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샴푸를 다양하게 쓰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아니고 여러 군데 쓰시는 게 좋아요.
아,
보통은 한 번 짜서 그 샴푸를 가지고 이 머리를 전체적으로 샴푸를 하시려고 하는데 양이 부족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네. 아,
뒤에서 부족하실 수도 있고 여기 중간에서 부족하실 수도 있고 뭐 정수리가 부족할 수 있거든요.
아,
제가 머리 숱이 많다 보니까 저는 여기 짜서 거품 내서 거품의 범위가 이 정도가 되면 여기 다시 짜서 다시 여기 범위를 만들고 그래도 부족하면 또 짜서 여기서 거품 만들고 해서 전체적으로 거품이 많도록 해요.
네. 네. 아. 오.
그러니까 샴푸의 양이 어떻게 보면 좀 되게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아. 예. 메이크업 하면은 이런 식으로 주시는데 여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정성스럽게 해주시고 엄청 좋아요. 지금 이렇게 미러리스랑 캠을 빌렸고요. 삼각대까지 있는데 진짜 그냥 개무거워. 그래서 그냥 택시를 타려고 합니다. 어, 근데 왔네. 택시 탈 걸 그랬어. 하, 너무 떨려요. 저는 십팔 번입니다. 아, 너무 떨려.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안녕. <laughs> 나 오늘 처음 왔는데, 어, 그리고 내가 케이팝을 좋아하는 것도 처음이야.
아, 진짜요?
어, 그리고 그래서 근데 너가 내 마지막 케이팝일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그래서 내가 너무 고맙, 음, 내가 되게 힘들 때 너네를 알게 되고 너한테서 많이 위로를 많이 받았는데
어떻게 위로를
그냥 되게 항상 에너지를 주는 것 같고 너의 삶의 태도가 내가 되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 항상.
아,
그래서 인터뷰 같은 거 항상 보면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진짜 너무너무 항상 응원할게. 너무너무 고마워. 혹시 나 손 한 번만 잡아볼 수 있어? 아! 엄청 크다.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를 하는데 쇼비로그라고 한 번만 적어줄 수 있어? 쇼, 쇼비로그. <laughs>
아, 그래요?
아, 고마워. 진짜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게.
앞으로도 진짜 더 많이
어, 내가 너가 그런 말을 해줘서 내가 너무너무 고마워. 그래서 어, <laughs> 고마워.
누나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누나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 영훈 안녕. 이름이 로 끝나.
오늘 교복 입고 왔어요? 진짜? 잘 어울려.
이야, 그래서.
이야?
응.
와.
<laughs> 아, 나 한자가 없어.
무슨 이야? 아, 무슨
한글.
한, 괜찮아. <laughs> 한글로 돼 있는 이름이야. 한글 이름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네. 이미.
어, 고마워. <laughs> 영훈아, 내가 너의 목소리 같은 거에 정말 항상 위로 많이 받고 있고, 너의 노래 커버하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네가 주는 사랑들이 진짜 너무 항상 고마워.
네.
항상 버블 와주는 거 힘든 거 알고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항상 그 한마디 한마디 많이 위로받고 있고, 진짜 어, 네가 주는 사랑이 너무 좋아서 내가 힘든 시기에 너네 좋아하게 됐거든?
칭찬해주러 왔구나.
근데 많이 위로를 받았어.
어머. 샹하이. 어머, 어디 앉아 있어?
아니야, 내가 너무 고마워.
어디 앉아 있어요?
여기 바로 앞에. <laughs> 그래서 항상 너도 우리가 너에 대한 위로였으면 좋겠고 힘이었으면 좋겠어.
오케이.
응, 이거 내 편지야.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작은 온기조차 없게 식어버린 my bed, 시간마저 멈춰버린 하루. Feeling the gloom 까마득한 저 어둠 속 손을 뻗을수록 멀어져.
Blue sky, little stars 모두 다 빛이 바래만 가.
Every night, every day 공허한 맘을 덮친 daybreak. 들이킬수록 널 헤매지. My heart 퍼져가 황홀한 dreams come true. So sweet like nectar. Give it to me, give it to me like that, that. So sweet like nectar. Cause I wanna, cause I body 환상 속에 너를 향해 달려나. I just can't deny you. 눈부신 You are my nectar.
Run, run, baby, where I go. 점점 너에게로. I'm addicted, I'm addicted to you. My nectar. You got everything I need. 깊이 너를 느끼지. I'm addicted, I'm addicted to you.
My nectar.
So what, heart like a pain machine. 내게 날리긴 thirsty. 너란 view 속에 shine breeze. 아스라이 물든 my lips. Where'd you go? Let me know.
Beautiful
달리는 my feet. Please, how to revive it. 넌 잊지 않게 go. Baby, we don't stop it.
Every time, everywhere 당연한 그리움에 mayday. 더 외칠수록 선명해진 Fantasies 가득한 너와 내 dreams come true. So sweet like nectar.
Give it to me, give it to me like that, that.
So sweet like nectar. Cause I want it, cause I body 환상 속에 너를 향해 달려가. I just can't deny you. 눈부신 you are my nectar. 매일 네 곁에 가까워져가리. 꿈에 stay with me. 이끌리듯 난 closer. 내게로 closer. There's no one like you. Give it to me, give it to me like that, that. So sweet like nectar. Keep it running, 깊이 그리운 내게.